얼마나 우리 시대가 프로리그 위주였냐면요, 여러분들. 진짜. 그 정도로, 그러니까, 근데, 근데 우승한 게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프로리그에서 반타작 이상 못 하잖아요? 그 연봉이 깎여요, 그냥. 그니까 완전 우리 시대는 진짜 프로리그야, 그냥. 프로리그 짱이야. 어느 정도냐면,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게, 케이티하고 에스케이는 우승이 끝, 끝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 프로리그 우승하면 일 인당, 특히 저 같은 경우는 개인리그 우승 상금이 떨어졌어요. 프로리그 우승, 우승하면. 거기에 플러스 승리수당 인센티브까지 하면 거의, 거의 프로리그 우승한다고 치면 일억 가까이 떨어졌지. 나한테만. 한 시즌에 일억까지 한, 한 칠, 팔천 떨어졌어. 그니까 프로리그 우승을 다 하는 거야. 프로리그 우승하면 다 같이 돈 많이 버니까, 진짜로. 프로리그가 일 년 농사잖아요, 여러분들. 나중에 일 년 농사. 일 년 동안 그니까 상금만 나한테 떨어지는 것만, 그러니까 어떻게 해주냐면 프로리그 우승을 하면 프로리그 우승 상금이 팔천이에요. 그러면 일억 육천을 줘. 일억 육천을 줘. 그 뭔 차이냐면 개인 리그 상금은 오천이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천오백을 가, 떼가 팀에서. 근데 프로리그 우승을 하면 우승이 팔천이면 두 배를 더 줘. 개인 리그랑 반대로. 그러니까 팔천이면 일억 육천을 줘. 그럼 일억 육천 가지고 어떻게 하냐면 팀원들하고 코칭 스태프끼리 나눠 가져가요. 그 일억 육천을 승리, 승리에 따라서 퍼센테이지로. 그럼 나한테 보통 한 사천 정도, 사천 정도가 떨어졌어. 나한테 거의. 내가, 내가 퍼센테이지가 항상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됐거든, 팀 우승에. 근데 내가 너무 많이 가져가기 좀 그러니까 한 사천이 떨어졌고, 그거 플러스 승리수당이, 승리수당하고 옵션 같은 거 하면 그걸로만 일억 떨어진 적이 있었어. 우승했을 때. 그러니까 그 정도로 프로리그 우승이 그 정도로 중요해. 경기 한 번 안 나간 팀원들이 천만 원씩 가져가는데, 그냥, 그냥 팀에만 있으면 여러분들 천만 원씩 가져가요. 프로리그 팀이 우승하면. 그러니까 다 같이 우승하려고 하는 거야, 진짜로. 그 다음에 내 밑에 티어 뭐 강민이 형, 성대, 뭐 대엽이 이런 친구들도 다 막 한 삼천씩 가져가. 그럼 개인리그 우승 가져가는 거야, 그냥. 프로리그 우승하면. 그래서 우리 시대는 진짜 프로리그가 짱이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거기서 끝이 아니야. 프로리그 우승하면 웬만하면 다 인센티, 그냥 웬만하면 다 연봉 거의 더블 올라가요. 더블 웬만하면 여러분들. 그러니까 개인 리그하고 프로리그 우승이 그냥 넘사벽 차이가 있었다고 내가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그러니까 비제이들이 다 그러잖아요. 그냥 프로리그가 짱이었다고. 그래서 그런 거예요. 에스케이하고 케이티가 왜 좋았냐면 맨날 그 두 팀만 우승했잖아요. 우리 시대 때는 여러분들 그 두 팀만 우승했잖아요. 그러니까 에스케이하고 케이티는 프로게이머 사이에서는 그 팀 안에만 있어도 돈이 노다지지. 그러니까 프로게이머 사이에서는. 그래서 그래서 막 팀이 센 것도 중요하긴 해, 진짜로.
제가, 제가 승리수당, 제가 뭐가 있었냐면, 옵션에 개인리그, 그 프로리그 승리수당인데, 나는 오십 승은 무조건 한다, 이 마인드에서 팀에서. 내가 육십 승 하면 얼마 있었더라? 오천 있었나? 육십 승에? 그리고, 그러니까 그 단계별로 있었어. 단계별로 있었고, 그 옵션도 되게 단계별로 있었고, 한 가지 아쉬운 건 하나밖에 없었어. 그냥 개인리그 상금 반 떼간 거. 그거 말고는 프로리그의, 프로리그는 어마어마했어요, 진짜로. 자, 승리수당으로 따져봐. 내가 일 승당 예를 들어서 이십씩만 가져갔다고 쳐봐요. 솔직히, 근데 이겨야 주니까 다, 가-, 다 가져가진 못하잖아. 삼십 승, 삼십 승, 삼십 승, 삼십 승 했다고 해봐, 내가. 여러분들. 그것만 해도 육백 아니야? 여러분들? 그것만 해도 육백? 근데 거기에 플레이오프 수당 따로 있지? 거기에 에결 수당 따로 있었지, 나는. 팀은 또 그것도 있었어요. <clears throat> 내가 에결을 준비했을 때 경기를 안, 안 나가고 팀이 이기잖아? 그럼 나한테 오만 원을 더 줬어. 승리수당으로. 그, 그거 플러스 결승에서 우승하면 또 승리수당이 있지. 그거 플러스 나는 엠브이피 내가 무조건 받았거든. 팀이 우승하면. 거기에 내가 다승왕 하잖아. 그럼 다승왕 하면 팀이 시즌 엠브이피도 나한테 거의 무조건 줬어. 그럼 나는 엠브이피 두 개, 시즌 우승을 또 받는 거야, 여러분들. 시즌 다승왕. 그럼 그 상금이 또 이백씩이니까 또 육백. 또 거기에다가 위너스리그 엠브이피, 위너스리그 다, 뭐 위너스리그 엠브이피도 있었고, 위너스리그 우승하면 또 나눠. 그러니까 프로 때는 진짜 프로리그만 우승하면 돈은 진짜 많이 벌 수 있었지, 환경이. 아, 위클리 엠브이피 이런 것도 한 십만 원씩은 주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모르는 옵션이 진짜 많아요. 이거 말고도. 이거는 그냥 하나만 얘기, 그러니까 뭐 어느 정도만 얘기하는 거고, 그 막 세세한 옵션이 많아요. 그러니까 연봉을 못 채워주는 부분에 있어서 옵션으로 채워주려고 하거든요. 그치. 그런 면에 있어서 케이티, 에스케이가 진짜 좋긴 했어. 근데 에스티엑스도 내가 알기로 좋았고 웅진도 좋았던 걸로 알아. 내가, 내가 알기로 에스티엑스 웅진이 진짜 좋았던 걸로 알아. 에스케이는 더 좋았지. 내가 에스케이 나오면 이런 얘기가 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이거는 우리 프로 때 우리끼리 하는 이야기인데, 내가 에스케이 사람들하고도 친하잖아요. 에스케이는 그냥 게임 안 나오고 가만히만 있어도 한 일 년에 연봉 조금 받아도 사, 오천은 모아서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냥 팀에만 있어도. 그러니까 일 군, 일 군 엔트리에 올라가만 있어도 진짜 한 사, 오천은 모아, 모은다. 경기장에 딱 갈 수만 있어도 그런 얘기가 있었어요. 진짜로.
왜냐면 에스케이 같은 경우도 우승 많이 하니까, 에스케이 같은 경우도 우승 많이 하니까. 아, 아니지. 이제 홍규, 홍규는 아니지. 그러니까 완전 설거지. 그러니까 이 군, 이 군은 안 되고 일 군, 그나마 일 군 딱 턱걸이까지. 그렇게만 해도 한 열 명 돼요. 그게 여러분들. 아니, 그 연습생이, 연습생 말고 여러분들. 연습생이었잖아, 홍규는. 아니, 나는 솔직히 홍규 현역을 잘 몰라. 나는 아프리카 와서 안 친구인데, 아프리카 와서 안 친구인데, 아니, 그때는 그랬지. 아니, 지금 잘 됐으니까. 아니, 사실대로 얘기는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거는. 근데 여러분들. 아니, 홍규가 그럼 억울하잖아. 내가 뭐 모르고 얘기했는데 홍규가 사, 오천 모아서 나왔어. 아, 사, 오천 모아서 나왔다 소문이 나봐. 홍규는 안 모아서 나왔는데. 홍규 억울하잖아, 여러분들. 저도 설거지 하고 데뷔한 거예요. 저 일 년 동안.
Waiting for the time to pass you by. Hope the winds of change will change your mind.